티켓 예매가 열린 시간은 오후 8시 정각이었다. 그러나 서버가 버틴 시간은 고작 30초에 불과했다. 카운트다운 숫자가 모두 사라지고 예매 버튼이 활성화되는 순간 전국 곳곳에서 동시에 마우스가 클릭되었다. 누군가는 휴대폰 2대와 노트북, 태블릿까지 동원했고 누군가는 회사 회의실에 몰래 숨어들어가 와이파이를 잡았다. 또 누군가는 자녀와 부모, 친구들까지 총동원해 여러 아이디로 접속을 시도했다. 그런데 화면에 떠오른 것은 좌석 배치도가 아니라 낯설 만큼 차가운 문장이었다. 서버와의 연결이 원활하지 않습니다. 다시 시도해주세요. 이후 3분 동안 예매 사이트에는 사실상 아무도 들어가지 못했다. 채팅방과 커뮤니티는 순식간에 폭발했다. 30초 만에 서버가 내려갔다는데 이게 말이 되냐는 탄식과 함께 동시에 이상한 전율이 번져나갔다. 아, 이건 그냥 콘서트가 아니구나. 기드스 선타임이라는 이름으로 기록될 어떤 사건의 전조다. 그날 밤 사람들은 예매 성공과 실패를 넘어 하나의 질문을 나누기 시작했다. 대체 이 공연에 무슨 일이 벌어지려는 걸까? 모든 것은 한 장의 이미지에서 시작되었다. 손비나가 자신의 공식 계정에 올린 것은 화려한 티저 영상도 길게 늘어놓은 홍보 문구도 아니었다. 화면 한가운데에 떠있는 붉은 심장 하나, 그리고 그 심장에 살짝 기대어 입을 맞추듯 붙어있는 작은 음표 하나, 그것뿐이었다. 그런데 그 단순한 도형 하나가 한국 대중음악계의 공기를 완전히 바꿔놓았다. 팬들은 이미지를 저장해 확대하고 심장의 곡선을 따라가며 색농도를 뽑아내고 음표의 꼬리가 꺾이는 각도를 재기 시작했다. 누군가는 심장 윗부분에 아주 미세한 곡선이 숨을 들이쉴 때 갈비뼈가 올라가는 모양 같다고 했고, 누군가는 음표의 꼬리가 심전도 그래프처럼 끝에서 아주 살짝 꺾여 있는 것을 보고 이건 그냥 로고가 아니라 심박을 시각화한 도장이라고 말했다. 해석이 엇갈리면 엇갈릴수록 하나의 사실만은 점점 더 명확해졌다. 이번 손비나의 컴백과 콘서트는 기술이 아니라 감정. 소리보다 마음을 먼저 이야기하려는 선언이라는 것, 그리고 그 마음의 중심에는 사랑이 있었다. 하지만 이 사랑은 흔히 음악이 다뤄오던 단순한 로맨스의 사랑이 아니었다. 손비나는 인터뷰 한 줄, 문장 하나에도 늘 조심스러운 사람이었다. 감정은 크게 흔드는 것이 아니라 설득하는 것이라고, 공감을 강요하는 대신 옆에 놓아두고 각자가 집어가도록 해야 한다고 말해온 사람이었다.
그래서 그의 팬덤, 선샤인은 그 붉은 심장과 음표 로고가 발표된 순간 이 심장이 단순한 사랑의 상징이 아니라 사랑이 만들어내는 세 가지 온도를 보여주는 지도일 거라고 직감했다. 기쁨, 불안, 용기. 손비나가 그동안 무대에서 실제로 보여주어 온 감정의 스펙트럼이 딱 세 단어로 압축된 순간이었다. 가장 먼저 떠올라야 하는 온도는 당연히 기쁨이다. 사랑이 시작될 때, 혹은 사랑을 확인했을 때, 우리의 심장은 마치 갑자기 2도 정도 온도가 올라간 것처럼 따뜻해진다. 손비나는 이 기쁨을 소리의 크기로 표현하지 않는다. 그의 무대를 보고 온 사람들은 한결같이 말한다. 고음이 터질 때 소름이 돋는 게 아니라 고음 직전에 아주 짧은 호흡에서 먼저 눈물이 차오른다고. 기쁨을 폭죽처럼 터뜨리는 대신 손바닥 위에 올려놓고 천천히 펼쳐 보이듯 풀어내는 방식. 이번 기드스 선타임 콘서트의 1막은 바로 이 기쁨의 온도에서 출발한다. 리허설 장면을 살짝 목격한 스태프의 증언에 따르면 오프닝은 18도에서 시작한다. 약간 서늘하지만 겨울 바깥에서 공연장 안으로 막 들어왔을 때 느끼는 그 온도. 현악기의 첫 보잉이 길게 켜지는 순간 관객의 몸이 긴장을 풀고 조명은 노을빛과 새벽빛이 섞인 황금빛으로 서서히 올라간다. 이때 손비나의 목소리는 최대한 평온하게 깔린다. 일부러 힘을 빼고 일부러 클라이맥스를 미룬 채 관객이 자신의 심장 박동을 스스로 듣게 만드는 준비운동 같은 시간. 그는 노래를 부르기 전에 관객의 심장을 먼저 무대 위로 올려 세워야 한다는 걸 알고 있다. 두 번째 온도는 불안이다. 사랑을 해본 사람이라면 누구나 알고 있다. 기쁨이 최고조에 오르는 순간 어딘가에서 동시에 아주 작은 균열이 생긴다는 것을. 이렇게 행복해도 괜찮을까? 이 시간이 끝나버리는 건 아닐까? 내가 이 감정을 감당할 수 있을까? 손비나는 이 불안을 숨기지 않는 타입의 예술가다. 올해 7월 전유진과 함께 발표한 듀엣곡에서 그는 이미 그 태도를 보여줬다. 서로를 지켜주겠다고 말하는 노래 속에서도 두 사람의 목소리 사이엔 미세한 떨림이 있었다. 믿음이 있기 때문에 불안도 솔직히 드러낼 수 있다는 역설. 기드스 선타임의 2막은 바로 이 불안의 온도를 정면으로 마주보는 구조로 설계되어 있다. 반주에서 저음역대가 조금씩 넓어지고 드럼은 킥을 과하게 때리지 않는 대신 심장 박동처럼 묵직한 템포를 유지한다. 조명은 24도 정도의 온도로 설정되어 있다는 내부 스태프의 전언이 흘러나왔다. 따뜻하지만 어딘가 서늘함이 남아있는 미묘한 체온. 이 구간에서 손비나는 대형 합창이나 화려한 댄서진을 쓰지 않는다.
대신 최소한의 세션만을 두고 무대 중앙에서 작은 움직임으로 감정을 끌어올린다. 고개를 아주 조금 숙이는 순간, 숨을 한번 크게 들이마시는 순간, 손가락 끝이 마이크 스탠드를 스치고 지나가는 순간, 관객의 눈과 호흡이 그 미세한 지점을 따라가며 각자 마음속에서 자신이 한 번쯤 느꼈던 사랑의 불안을 꺼내보게 된다. 세 번째 온도는 용기다. 사랑은 결국 선택이다. 기쁨을 붙잡을 용기, 불안을 통과할 용기, 떠나야 할 때 떠날 용기, 남겠다고 말할 용기. 손비나는 이 용기를 감정을 폭발시켜 얻는 결과로 그리지 않는다. 오히려 무대 위에서 한 박자 늦게, 한음 낮게, 한마디 적게 말하는 방식으로 보여준다. 3막이자 마지막 구간으로 넘어가는 지점에서 공연장의 온도는 28도에서 서서히 32도 근처까지 치솟도록 설계되어 있다고 한다. 이 수치는 연출팀이 공식적으로 공개한 적은 없지만 예매 페이지와 티저 이미지에 숨어있던 숫자들, 조명 콘솔에 붙어있던 작은 메모가 팬들에게 포착되면서 하나의 추측에서 거의 확신에 가까운 공식으로 굳어졌다. 28도, 사람의 체온보다 약간 높은 온도, 숨이 조금씩 가빠지기 시작하는 온도, 그리고 32도, 공연장 전체가 환호와 박수, 떨리는 숨소리로 채워지는 온도. 이 구간에서 손비나는 자신의 장점을 극대화한다. 과장되지 않은 고음, 정확한 발음, 단단한 중저음의 직선. 그는 울부짖지 않고 선언한다. 소리를 질러 관객을 밀어붙이는 대신 한 줄의 문장을 명확하게 꽂아 넣고 나머지는 침묵과 공기, 관객의 심장에 맡긴다. 이때 붉은 심장과 음표 로고가 무대 중앙 대형 LED에 천천히 떠오른다. 조명은 주변을 어둡게 낮추고 심장과 음표만이 은은한 붉은 빛을 머금고 박동하는 듯 깜빡인다. 실제로 LED에 심장박동 애니메이션이 구현될지 아니면 정적인 로고만 떠 있을지는 아직 아무도 모른다. 그러나 팬들은 이미 그 순간을 머릿속으로 수백 번 그려냈다. 왜냐하면 이 로고가 단지 앨범의 상징이 아니라 이번 공연 전체의 서사를 한 프레임에 요약한 키워드이기 때문이다. 티켓 예매 서버가 30초 만에 다운된 것도 바로 이 세 가지 온도가 한꺼번에 관객의 심장 안에서 작동했기 때문이다. 예매 시작 직전까지 선샤인들의 단체 채팅방과 커뮤니티에는 이상할 정도로 조용한 긴장감이 흐르고 있었다. 모두가 알고 있었다. 오늘 실패할 수도 있다는 걸, 단 몇 초의 차이로 선택받지 못할 수도 있다는 걸.